예, 안녕하세요. 네, 이제 또 오늘 이렇게 고추 따러 왔습니다. 예, 5번째 고추를 따러 왔는데 날씨가 굉장히 좋습니다. 네, 이제 더 이상 날씨가 그렇게 많이 덥지 않고 선선하면서 굉장히 햇빛도 따갑지도 않고 너무 좋습니다. 오늘 그래서 모처럼 또 이렇게 고추를 따러 왔는데, 와, 고추가요, 보니까 안 온 사이 비가 좀 왔잖아요, 중간에. 그러다 보니까 뭐 이제는 이 고추들이 탄저가 다 와버렸습니다. 그래가지고 딸 게 없어요. 보니까 고추는 엄청 매달렸는데 딸 것이 없어 갖고 탄저 안 걸린 것들만 일부 땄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얼마나 따는가 또 이제 보려고 왔는데, 아무튼 지금 뭐 안 온 사이에 엄청나게 지금 풀들도 자라 있고요. 고추도 탄저로 <laughs> 인해서 따지 못하고 그냥 대충대충 따려고 이렇게 왔습니다. 지금 고추가 엄청나게 지금 매달려 있어서 탄저가 어떻게 걸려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고추들을 이렇게 보면은 고추들이 많이 달려 있긴 하거든요. 근데 탄저가 엄청 왔어요. 그래서 탄저 때문에 얼마 따지 못하고, 예, 참 나머지 다 버려야 될 그런 상황입니다. 예, 아무튼 따는 데까지 따보고, 예, 안 되게 생겼으면은 이제 뽑아내고 다음 작물을 위해서 준비하도록, 예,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예, 고추를 보면, 예, 보십시오. 이게 탄저가, 예, 이렇게 보면은 보십시오. 고추 탄저가 이렇게 왔습니다. 엄청나게 떨어졌고요, 바닥에. 지금 이 고추를 보면은 이런 것들은 괜찮네요. 예, 이런 것들은 괜찮은데, 예, 고추가 이상하게 말라 죽고 지금 병 들어 가지고 말라 죽어 가고 있어요. 이렇게 보다시피, 예, 이런 건 괜찮네요. 네, 그래서 보면은 탄저가 엄청나게 지금, 아이고, 이 아까운 것들 어떻게 하죠? <laughs> 그냥 버려야 되게 생겼습니다. 예, 일단 따보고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십시오. 고추가 이렇게 잘 익었는데도 이렇게 탄저가 걸려버렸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이만한 고추가 딸 것이 없어요. 그래서 지금 보다시피 다 탄저 걸렸습니다. 이렇게. 예. 아이고, 이거 자랑거리도 이게 뭐 이제 고추 끝났죠, 뭐 이게. 예, 끝난 겁니다 지금. 이제 다음 작물을 위해서 준비해야겠어요. 아이고 참, 아이고, 딸 것이 없습니다 지금 보다시피. 에휴, 이런데 속에도 이렇게 있긴 한데 보세요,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탄자가 다 먹어버렸습니다. 이렇게 살짝 이렇게 탄자가, 에휴, 딸 것이 없네요. 다 그냥 넘어뜨려야 되겠습니다. 네, 이제 어느덧 고추 거의 다 땄습니다. 딸 것만 이렇게 좀 상한 것만 몇 개 이렇게 땄는데, 아무튼 고추를 땄더니 두 박스, 아니 두 박스가 아니고 뭐야, 두 바켓스를 땄습니다. 두 바켓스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이렇게 땄습니다. 그래도 괜찮은 걸로 이렇게 땄습니다. 이것만이라도 이제 말려서 이제 고춧가루를 내야 할 것 같아요. 예, 아무튼 이렇게 따고 제가 말린 것도 많이 버렸어요. 예, 그래서 좀 얼마 되지 않네요. 이번 연도는 고추 딴다는 거는 좀 손해를 많이 봤습니다. 어쨌거나 뭐 취미상 뭐 이렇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예. 아무튼 예, 고추는 이렇게 땄습니다. 네, 그리고 가지가 좀 있습니다. 가지도 좀 보여드릴게요. 이야, 이거 가지 봐요, 가지. 예, 가지 엄청나게 붙어 있습니다. 보시면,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 가지 봐요, 가지. 예, 가지가 지금 장난이 아니네요. 예. 아이고, 예, 벌레도 많이 먹고 그러네요. <laughs> 아무튼 가지도 따야 되겠습니다. 네, 가지가 한 그루에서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여섯 개 한 그루에서 지금 이렇게 땁니다. 한 그루에 일곱 개, 일곱 개. 오, 이거 봐요. 여덟 개. 오, 여덟 개. 아이고, 여기. 아빠. 가시가 찔렀어요. 아홉 개. 아홉 개. 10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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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너무 작다. 이렇게. 여기 속에 들었어요. 이렇게. 아유, 힘으로 안 되네. 우와, 늙었네. 아유, 늙었어요. 우와, 우와. 여기 안에 또 들었는데. 한 그루에서 어마어마하게 따네요. 우와, 여기. 우와. 아이, 보십시오. 완전히 뭐 이건 벌레 아주 괴물이죠, 괴물. 괴물입니다, 괴물. 괴물. 오이 가지괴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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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십시오. 가지괴물. 어우, 한 그루에서 이렇게 땄습니다. 한 그루에서. 작은 것도 따버려. 어차피 한 그루에서. 예. 아이고. 또 뒤에 두 번째 나무에서요. 보세요. 하나, 둘, 예, 셋, 예, 네, 보세요. 예, 예, 어마어마하네요. 예. 가서, 예. 아이고, 그동안 안 왔더니 이렇게 막 되레 막 늙어버리고 커버리고. 예. 여기 하나 있어요. 보세요. 예. 아유, 징그럽네. <laughs> 으아, 징그러, 징그러. 아이고, 보십시오. 예. 아이고, 참. 예. 세 번째, 세 번째. 예.
둘, 예, 두 개, 두 개, 예, 딱 있네. 세 개, 세 개, 아이고, 예, 네 개, 네 개, 예, 다섯 개, 여섯 개. 우와, 이렇게 커요. 아이고. 예, 일곱 개. 예, 이제 마지막, 예, 가지 지금 마지막, 이제 마지막 따고 있습니다. 보십시오. 아이고, 이거 팔뚝만 해요. <laughs> 이거 보세요. 이거 팔뚝만 해. <laughs> 아이고, 징그러. 예, 가지가, 예, 맛은 참 있거든요. 저도 가지 좋아하는데, 가지가 생으로 먹으면 독이 있다고 해요. 예, 그래서 뭐 저는 뭐 그냥 생으로 먹어도 정말 맛있더라고요, 저는. 근데 독이 있다고 하니까, 뭐 독이 있든 없든 저는 막 이거 생으로도 막 배고플 때는 막 그냥 막 먹었거든요. 근데 이제 독이 있다고 하니까 웬만하면 익혀 먹고 반찬해서 먹고 뭐 그렇게 하라고 하는데, 예, 아무튼 몸이 쇠약하신 분들, 예, 가지 생으로, 예, 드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 기왕이면 익혀서 삶아서, 예, 반찬으로 그렇게 해 드시기 바랍니다. 예, 보십시오. 이만큼 땄습니다, 지금. 예, 이만큼 엄청나게 땄어요, 지금. 예, 여기는 지금 우리 교회 옥상입니다. 이렇게 고추를 잘 말리고 있는데 요즘 계속 계속 비가 와버리는 바람에 제대로 못 널었는데 오늘 이렇게 모처럼 날씨가 좋아서 이렇게 거의 이 정도 말렸습니다. 예, 많지는 않아도 여기에서 뭐랄까요. 여기 뭐 희끗희끗한 것들도 있어서 여기서 또 버려질 것들이 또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버려질 것들, 버려지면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아도 어쨌든 나오는 수확만큼 거두는 것이 감사하죠. 예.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